오늘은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인데요. 대림절이 아시는 것처럼 기도도 해주셨죠. 성탄을 기다리고 또 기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그런 절기예요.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을 더 묵상해야 되거든요. 정말로 여러분의 심령에 골수에 사무치고 정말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체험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남자가 해변을 따라 걷고 있었어요. 그러다 한 어린 소년을 봅니다. 근데 소년이 계속 바다를 향해 뭔가를 던지고 있는 거예요. 뭔가 봤더니 불가사리예요. 소년 주변에는 불가사리가 막 가득했어요. 그런데 해변을 따라서 수만 마리가 쫙 불가사리가 깔려 있는 거죠. 남자가 소년한테 묻는 거예요. 왜 불가사리를 바다에 던지니? 소년이 대답합니다. 만약 이 불가사리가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다 죽어요. 근데 남자가 묻는 거예요. 이건 어리석은 행동 아니니? 주위를 둘러봐라. 이 넓은 해변에 한두 마리가 아닌데 너의 행동이 무슨 소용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니? 그랬대요. 그랬더니 어린 소년이 잠시 머뭇거리다가 불가사리 한 마리를 잡고 다시 바다에 던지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요. 많은 불가사리가 있는데 아무 소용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적어도 내가 던지는 이 불가사리만큼은 소용이 있어요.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미국의 인류학자 로렌 에이슬리가 만든 우화라고 해요. 우리가 하는 선행들이 모든 사람을 돕진 않잖아요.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내가 돕는 그 사람, 몇 사람, 몇십 명만큼은 행복하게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차인표 신애라 씨가 두 명의 아이를, 딸을 입양을 했어요. 아들이 하나 있고요. 참 쉽지 않죠, 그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간증을 들어보니까 두 딸이 아마 내가 입양을 안 했어도 이렇게 컸을 거라고. 근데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랐을 것이라고. 만약에 내가 입양을 안 했다면 이 아이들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을까? 그 생각을 하면 끔찍하더래요. 근데 또 한편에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왜 다른 아이들은 이 아이처럼 나에게 선택을 받지 못했을까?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좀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 이번 우리가 성탄 감사 헌금을 필리핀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세계 3대 빈민가 지역인 이 바세코 지역 어린이들을 선교사님이 이제 직접 현지 목사님들을 통해서 쌀을 전달하고요. 또 우리 정진우 선교사님이 필리핀 미션 스쿨 있죠. 거기서 좀 더 다는 못 해줄 것 같아요. 160명이거든요. 한 켤레에 10,000원이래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아이들을 선별해서 운동화를 한 켤레씩 좀 선물하고 싶어요. 사랑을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좀 힘껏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우리는요, 모든 영혼을 살 수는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적어도 한 사람은 그를 주님께 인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하셨어요. 내 가정, 내 친척, 내 동료, 내 이웃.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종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이해가 안 돼도 받아들일 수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셔요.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받아요? 사람을 제물로 받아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묵묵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그 힘의 근원이 어디 있을까요? 자신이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이 능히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실 걸 믿었다고 히브리서 11장 18절 19절에 말씀해요. 그러니까 말씀의 힘이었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 약속했습니다. 내가 너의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네 후손이 많아질 거야. 그럼 자기가 죽여도 그럼 약속이 취소는 안 되니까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걸 믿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있었어요. 분명 내가 알지 못한 무언가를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실 거야. 그 믿음대로요. 뭘 준비하셨습니까? 숫양이 수풀에 걸려있죠. 언제 어디서 왔는지 몰라요. 얼마만큼 숫양이 머물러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결국 모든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의 믿음 테스트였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그 높은 산에 숫양이 올라와서 걸려 있겠어요? 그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저와 여러분 삶에도요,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날마다 넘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셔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기적과 축복을 잘 경험하지 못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풍성히 경험하면 좋은데 때로는 경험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 능력이 부족해서인가? 아니면 환경이 불가능해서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지금도 축복은 예비해 주고 계셔요. 우리가 순종의 길을 걸어가면 얼마든지 신묘막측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거든요. 축복도 더 큰 은혜도 역사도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빌립 집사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서 그래서 에디오피아 내시가 주님을 영접하고 또 그를 통해서 북아프리카 선교의 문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의 간증이에요. 자, 우리 26절과 28절을 읽고 한번 시작할게요. 자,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주의 사자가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부권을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빌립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요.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산 사람이에요.
당시 사마리아에서 많은 결실을 거뒀어요. 그렇죠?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복음을 따르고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뒤집힌 거예요, 성이. 그런데 갑자기 주의 사자, 여기 주의 사자가 누구죠? 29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성령님이라고 말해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그죠? 또 39절 한번 보세요. 둘이 물에서 올라올 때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그러죠? 성령님을 이야기. 성령님이 갑자기 지금 빌립에게 새로운 전도지 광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가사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러면 빌립이 어떻게 합니까? 즉시 순종해요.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사마리아의 지금 전도 사역을 풍성한 열매를 거두고 잘하고 있어요. 근데 다 내려놓고 광야로 나가래요. 사마리아 땅에서 가사까지는요, 한 70km 이상, 100km 가까이 되는 거리예요. 먼 거리예요. 지금의 분쟁 지역, 가자 지역 있죠? 그곳이에요. 그런데 가사로 내려가니 마침 누가 오고 있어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병거 타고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내시는요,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자, 요즘 말로 하면요, 재경부 장관 정도 되는 높은 사람이었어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에요. 분명히 유대인이에요. 느헤미야처럼 유대인이면서 에디오피아의 높은 관직을 얻은 그런 사람인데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누구를 만납니까? 빌립을 만나요. 이 내시 때문에 후에요, 북아프리카 선교의 문이 확 열리게 돼요. 참 타이밍이 기가 막혀요. 빌립이 순종을 조금만 늦추었다면 여러분, 병거탄 내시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냥 훅 지나가면 끝이잖아요. 5분만 늦어도 몇 분만 늦어도 못 만나요. 마침 내시를 만나는 순간에 내시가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 이사야서 53장을 읽고 있어요. 아마 처음부터 읽었을 거예요. 그죠? 뭐 53장만 읽었겠습니까? 막 읽어 내려가다가 빌립을 만나는 순간이 어떤 순간이에요? 53장이에요. 기가 막히잖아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타이밍이요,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이 순종한 결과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즘같이 문명이 발달한 시대에도요, 아무리 좋은 차 내비게이션을 있어서 타고 가도 타이밍 못 맞춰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의 음성에 순종했을 때는 단 1분도 틀리지 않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 이런 놀랍고 완벽한 역사가 매일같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죠. 주님은요, 이 에디오피아 내시 한 사람 바라보고 빌립을 보내요. 하나님한테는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해요. 우물가에 있는 한 사람 바라보고 사마리아를 가셨잖아요. 한 사람이 한 사람, 니고데모 한 사람 놓고 가장 중요한 설교를 해요.
그 한 사람을 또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온 우주만큼, 우주보다 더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에디오피아 내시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에요. 선교사 한 사람 파송하는 이상의 효율적인 역사였어요. 교부 이레니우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이 스승이 폴리캅이거든요. 서머나교회 목사님이에요. 감독이었어요. 근데 폴리캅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의 직제자예요. 마지막 제자예요. 그 폴리캅의 직제자가 이레니우스예요. 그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빌립 집사에게 복음을 받은 에디오피아 내시는 본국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왕을 비롯해서 온 국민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누가 알았겠습니까? 빌립의 한 순종이 이렇게 엄청난 역사를 이루게 될 줄이야. 이렇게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면 생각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내 자신뿐만 아니라 그 가정, 그 나라, 아프리카 대륙의 영적 지도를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 참소망교회를 통해서요, 영적 세계 지도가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필리핀 선교사님의 간증인데요. 처음 목사가 되고 사역지가 의령에 있는 종합복지관이었대요. 그곳에서 자기가 주사역이 뭐냐면 8년 동안 그 연고가 없는 무연고자 장례식을 치러주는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8년 동안 무연고자 장례식을 치러주면서 수많은 사람을 염을 했대요. 염을. 근데 생각이 들더래요. 어느 날. 아니, 나는 결혼식 주례는 한 번도 못하고 왜 꼭 장례식 주례만 이렇게 할까? 마음이 너무 답답했는데 꿈에도 그리던 목회길이 확 열려버린 거예요. 야, 나도 미국에서 목회할 수 있겠구나. 미국 목회길이 열린 거예요. 근데 미국에 가기 전에 동기들과 함께 필리핀 여행을 간 거예요. 그러다 빈민가 지역에 들러보다가 거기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돼요. 그리고 필리핀 선교사님이 돼요. 필리핀 빈민촌에 갔더니 한국 선교사가 왔다가 막 구제물품 받으려고 막 몰려들더래요. 근데 성령님이 그때 음성을 주시는데, 여러분 잘 아세요. 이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은 성령님인데요. 성령님이 어떤 음성을 주냐면요, 내 마음에 소리를 주셔요. 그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음성, 이렇게 분명히 내 생각은 아니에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할 수 있는 소리가 들려요. 네. 그 차인표 씨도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40년 동안 음성을 못 듣다가 아프리카 선교 갔다가 거기서 한 아이 손을 딱 잡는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 여기서 40년을 인표야 너를 기다렸다. 잘 왔다. 이런 음성을 듣고 자기 삶이 완전히 변했대요.
여러분, 그 성령님께서 이들에게 물질만 주지 말고 복음을 가르치라, 말씀을 전하라, 이 음성을 준 거예요. 그래서 구급제품만 달라는 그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웬일입니까? 침을 받고 다 떠나더래요. 3개월 동안 예배를 드리러 온 사람이 없었대요. 너무 돈이 없어서 장례를 치르지 못하고 있을 때, 그런데 한 그 마을에 어떤 사람이 죽게 되는 이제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이제 뭐 할 수 있겠습니까? 뭐 자기가 장례를 이제 치러준 거예요. 자기가 제일 잘하는 게 그거더래요. 그러니까 장례를 하나하나 치러주는데 사람들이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이 열려서 오는데 지금 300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병원도 세우고 학교도 세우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근데 그분이 이런 말을, 처음 자기는 경남 의령에서 그 장례 치르는 일이 헛된 일인 줄 알았다. 이게 뭐 내게 유익한 일인가. 근데 알고 봤더니 자기를 선교사로 훈련시키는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럴 줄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합력해 선을 이루시더래요. 여러분, 지금도요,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 인생을 아주 구체적으로 복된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 우연 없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든 저와 여러분의 삶을 간섭하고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 어떤 분에게 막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적 있으세요? 내가 저 사람 전도하고 싶다. 말씀을 전하고 싶다. 여러분 있으십니까? 그게 이제 성령님의 역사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 생각인 줄 알고 자꾸 이제 버리고요. 순종하지 않으니까 성령님이 역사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말씀하죠. 성령을 소멸치 말라. 타이타닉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1912년에 영국에서 뉴욕으로 항해하던 타이타닉이 대서양 한복판에서 빙산과 충돌을 해요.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어요. 그때 배에 타고 있던 사람 중에 존 하퍼라는 목사님이 계셔요. 스코틀랜드 출신의 39살의 목사님인데 당시 물속에 빠지기 전에 구명보트로 구조를 많이 했잖아요. 그때 이렇게 지도자들한테 얘기했대요. 어린아이와 여자, 예수님을 안 믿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먼저 태웁시다. 생각대로 됐어요. 많은 사람이 구조를 받았어요. 근데 존 하퍼 목사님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면서 이제 죽어갑니다. 이제 죽음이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그 직전에 하나님께서 존 하퍼 목사님한테 이런 성령의 음성을 들려준 거예요. 무슨 음성이냐면 전도해라.
전도해라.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 전도해라. 그런데 바로 눈앞에 어떤 사람이 나무 판때기를 하나 붙들고 발버둥 치면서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한테 전도하라는구나 해서 가까이 다가가서 외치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의지하세요. 예수님이 당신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하고 존 하퍼 목사님은 바닷물속으로 이제 깊이 들어가고 주님 나라로 가게 돼요. 근데 몇 년 후에 타이타닉호 그 생존자들의 모임이 있었어요. 그때 이 존 하퍼 목사님한테 구원받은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간증을 하는 거예요. 나는 그날 존 하퍼 목사님의 전도를 받는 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 순간 예수님이 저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걸 믿게 되었어요. 저는 존 하퍼 목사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마지막 사람입니다. 이런 간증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영혼을 사랑하고 전도를 향한 열정을 갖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누구든지 영혼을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를 일으켜주시는 거예요. 그런 영혼 구원의 역사가 우리 참소망교회 위에 충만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선교와 전도는요, 인간의 일이 아니에요. 전적인 예수님의 사역, 성령의 사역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만약 우리가 이걸 믿는다면 전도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줄어들 수 있어요. 내가 변화시키고 내가 믿게 하려니까 힘든 거죠. 빌립처럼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대로 나가면 어려울 게 없다는 거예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참 경건한 사람이에요. 또 겸손한 사람이에요. 여행 도중 한번 보세요. 그 도중에 마차에 타고 가면서 뭘 하고 있어요? 병거 타고 가면서 성경을 읽고 있어요. 지금 쉽지 않잖아요. 경건한 그 먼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왔어요. 그만큼 하나님과 말씀을 사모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에게 성령께서 빌립을 통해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29절 한번 보실래요? 자, 시작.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스라엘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성령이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계셔요. 여러분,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을 결단코 내버리지도 않고요, 외면하지도 않는다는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어떤 방식으로든 구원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성경을 가까이 하면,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저도 늘 기도하거든요. 진리를 알게 해 주옵소서. 날마다 알아도요, 더 깊이 깨닫고 바로 깨닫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틀림없어요. 그렇게 사모함으로 기도하고 가까이 하면요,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날마다 깨닫게 해주시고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그렇게 하나님이 분명히 허락해 주신다는, 저는 그걸 너무 많이 체험해요. 제가 요번에 필리핀 선교 가기 전에도 억지로 갔다 그랬죠. 근데 그 가기 전에 성령님을 통해 이제 기도를 했어요. 저에게 진리를 알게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세요. 제가 우리 교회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가르쳐 주세요. 계속 기도하는 중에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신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요, 정말 성경을 가까이 하고 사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면서 성경 혹시 주중에 읽고 계셔요? 참 복된 일이에요. 왜냐하면 아니면 주일날만 참여해서 듣는 것으로 그치면 안타까운 일이에요. 기억할 건요, 하나님의 사람은 영혼의 양식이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먹어야 살 수 있어요. 우리 영혼이 잘 될 수 있어요. 주님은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는 걸 분명히 말씀했죠. 왜냐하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렇게 나아가면요, 영혼이 살찌우고 잘되고 강건하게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사도행전 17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그렇게 말해요. 묵상했다는 말이죠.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는요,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말씀의 하나님을 만나여 참구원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래요. 말씀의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 또 시험도 이기고요, 고난도 이겨요. 이제부터는 정말 이전보다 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모해서 말씀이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옆에 분한테 날마다 성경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30절과 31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빌립이 대답하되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후에 같이. 자, 빌립이 내시에게 가까이 보니까 이사야 말씀을 읽는데 53장이죠. 빌립이 내시에게 물어요. 당신이 읽고 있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압니까? 그랬더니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깨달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병거에 올라타십시오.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요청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겸손해요. 왜냐하면 빌립 몰골이 어땠을까요? 한 100km 막 달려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땀 범벅이 되고 먼지 범벅이 되고요. 그리고 광야라는 곳이 이 강도들이 언제 출발할지 모르잖아요. 그런 곳에서 또 에디오피아 내시는요, 권세가 끝내줘요. 빌립과 비교가 안 돼요. 근데 선뜻 자기 병거에 태우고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였다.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을 사모하고 심령이 가난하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영으로 보는 사람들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가까이 하시고 사랑하셔요. 야고보서 4장 6절에 말하죠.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그런 겸손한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 사람만 모여도 배움, 나에게 가르침을 줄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배울 게 있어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한테 다 배우고 있어요. 제가 하지 못하는 걸 다 갖고 있어요. 또 은사도 있고요. 배우는 거예요. 서로 배우는 거예요. 저는 또 좀 더 말씀의 은혜를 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가르치는 자가 되었지만 사실은 삶으로 서로 배우고 있는 거예요. 32절과 34절 한번 볼게요. 자, 시작.
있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공정한 재판도 받지
당하였을 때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여기 예언이 이사야 53장 누구를 예언한 거예요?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지실 걸 예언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예수님의 탄생, 고난, 죽음, 부활 다 예언돼 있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도요, 수백 년 전에 이미 다 예언했어요. 내시는 지금 묻는 거예요. 이사야 53장에 이 고난받는 사람, 고난받는 종이 누구냐? 유대교는요, 지금도 그래요. 이사야 53장에 고난받는 종을 이사야라고 해석을 해요. 아니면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해석을 해요. 근데 우리는 압니다. 고난받는 종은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네.
여러분, 그게 중요해요. 그게 중요합니다. 이사야 53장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관한 내용이에요.
유대교는요, 구약 성경만 보고 있죠. 경전으로 삼아요. 신약을 믿지 않는, 그래서 예수님 믿지 않는 거예요. 이슬람 교도들도요, 구약 성경만 읽어요. 그러나 그들 중에 구약 성경이 예수님을 예언한 것은 알고 깨닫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심판날에 하나님이 그들 앞에 구약 성경을 쫙 펼치시면서 심판하실 거예요. 내가 그토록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예언했거든. 왜 믿지 않았느냐고 불신앙을 책망하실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25절 27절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의 말하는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선지자들이 말한 것이 구약 성경을 이야기하면 다 내게 말한 것이다. 자, 또 하나 보세요. 요한복음 5장 39절. 자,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다. 여러분, 이사야 53장의 성경, 아니 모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것임을 믿으시면 아멘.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아무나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아니에요. 그래서 날마다 믿음 주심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36절 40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길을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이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자, 여기 보니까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물 있는 곳에 세례를, 이거 놀라운 일이에요. 물 있었다. 광야잖아요. 그죠? 오아시스를 이야기해요. 성령님은요, 빌립 집사를 그리고 나서 세례주고 순간이동을 시켜요. 39절에 보니까 이끌어간지라 말하죠. 이게 하르파조예요. 헬라어로. 무슨 얘기냐면 큰 독수리가 순식간에 먹이를 잡아챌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확 끌고 갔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7절에 똑같은 단어가 쓰임 받는데요. 주님이 재림하실 때 성도들이 공중으로 끌어올려 가잖아요. 그때 똑같은 하르파조를 써요. 이거는요, 순간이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신비한 방법이지요. 신비로운 방법으로 다른 장소로 옮기셨다. 초자연적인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선교에 있어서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 이루어졌어요. 보세요. 빌립을 광야로 보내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셔요. 내시를 만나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셔요. 내시가 이사야 53장을 읽을 때 만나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셔요. 물 없는 광야에서 오아시스 물을 준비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셔요. 세례를 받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뿐만 아니라 내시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빌립을 순식간에 아소도로 이동시키신 분도 하나님. 모든 게 하나님이에요. 그 빌립이 한 게 뭐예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서 광야로 가서 복음을 전한 것밖에 없다. 우리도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면 모든 구원 역사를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런 믿음만 있으면 두렵지 않거든요. 부담스럽지 않아요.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말씀하죠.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다. 여러분, 우리가 그 구원의 기회를 우리 교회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만약 우리 교회가 안 하면요, 다른 교회, 다른 사람을 통해 역사하면 축복을 빼앗기잖아요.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몇 사람, 몇십 사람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서 믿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고요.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이 하늘의 별처럼 영광스럽게 빛나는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요. 또 성령을 통해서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우리 교회가 거기에 순종하면 되고요. 정말 우리 교회가요, 세계 선교의 선봉장이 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금요일 날 물어봤거든요. 우리 교회가 내년에 부흥할 것 같습니까? 그랬더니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아멘 하더라고요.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교회가 내년에 영혼을 붙여주셔서 부흥할 줄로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요, 순종하지 않으면 안 돼요. 중요한 건 우리를 통해서 하시니까. 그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찬양하고 또 주님 앞에 영혼을 붙여달라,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고 기도하기로 합니다.